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 연출한 민홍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토요일에 아주 귀한 귀한 시간을 저희 소울메이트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코로나 이전과는 다르게 정말 영화를 극장에서 관객분들과 이렇게 만난다라고 하는 사실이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일이긴 한데 한편으로는 너무 감동적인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크린으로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면서 영화 속의 미소와 하은의 모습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추억인 모습들이나 혹은 현재의 모습들, 그리고 내가 가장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의 모습을 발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 보시고 만약에 그런 느낌들이 좋으셨다면 SNS나 인터넷에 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감상평들 꼭꼭 챙겨보고 있으니까 많이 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화 재밌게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에서 안미소 역의 김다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저도 행복한데요. 저희가 정말 즐겁게 찍었던 영화거든요. 집에 돌아가실 때 조금이나마 마음의 여운이 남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후기 같은 거 하나하나 보고 있거든요. 저희 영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에서 구하은 역할을 연기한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개봉 첫 주 주말부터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마음을 담아서 만든 영화인데 저희 정말 미소와 하은이를 많이 많이 사랑하면서 만들었거든요. 관객분들도 돌아가실 때 잊을 수 없는 캐릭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에 극장 찾아와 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극장이 목말라 하고 있을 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든든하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희 영화가 좋은 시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래오래 마음에 살아남아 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을 하신 친필 사인 엽서거든요. 저희가 정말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다 드리고 싶은데 정말 죄송하게도 세 분만 선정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여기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사이셨던 분 계실까요?
아까 제일 먼저 손 드셨던 저기 두 번째 줄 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앞에 분, 예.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제 저희 영화가 여자들의 우정 얘기다 보니까 또 이제 남자들의 우정, 남자분들끼리 오신 분들 계신가요?
저희 두 번째 왔어요.
<laughs>
남자끼리 두 번째 왔어요.
근데 처음 그래도 손 드셨으니까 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순간 극장이 군대로 괜찮았어요. 아, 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남자끼리 와주셔서 이렇게 박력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명 깊었고 저는 들어오자마자 뵌 여자 두 분이 오신 관객분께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소울메이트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정말 N차를 하면 할수록 더 재밌는 영화입니다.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오늘 지금 사진 진짜 많이 찍으시는데 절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요. 각종 SNS에 마구마구 날라주십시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시고.